Let's now zoom in on one of the hottest groups on the K-pop scene these days via Star Zoom In. Today, we'll get to meet the fairy idol group Apink, who have been gaining a lot of love with their innocence and lovely looks since their debut. In contrast to the numerous girl groups going for the sexy look, Apink has been maintaining their trademark style and differentiating themselves from the rest of the pack. But this time, they're back on stage looking more sophisticated and feminine than ever. So get ready for a special date with Apink on Star Zoom In right now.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저희 타이틀곡 Love는요, 어, 아련한 첫사랑의 이미지가 떠오르는 멜로디와 가사가 포인트인 어, 힙합적인 요소가 가미된 댄스곡입니다. L U V E Love!
감사합니다. <laughs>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 O V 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 O V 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잊을 수도 없어. 항상 지나버린 우리 얘기.
전 남주랑 뽀미요.
저요?
네.
노화인가요?
네.
<laughs> 아니죠.
그러니까 뭔가 이게 뽀미 제스처 중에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는 이, 이 제스처가 뭔가 되게 성, 성숙해 보여요. 다른 거 말고 그거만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뭔가 뽀미가 하는 제스처가 저희 Love랑 너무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리고 또 남주양은 또 매번 저희가 얘기하는 거지만 항상 표정으로 뭔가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익숙하고 그걸 잘 표현해내서 그런 부분이 제가 좀 이번에 보면서 어 되게 잘 어울린다 Love랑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나은이. 나은이가 약간 은근한 좀 치명적인 그 매력이 있어요.
치명적임.
그러니까 약간 이번에 머리를 치는 동작이 있는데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목 아파.
그래서
항상 지나버린 우리 얘기.
똑같은 동작인데 나은이만 돋보여요, 그게. 그래서 <laughs> 그게 나은이만 약간 성숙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유난히 지치고 길었었던 하루에 편은 하나도 없죠. L O V E love. 잠시라도 누군가에게 기대어서 울고
어, 저희는 진짜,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게 사실 저번 미스터츄 때도 그랬지만 이렇게 좀 오래 갈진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팬분들이 워낙 또 으쌰으쌰 해주시는 게 되게 많거든요, 저희 팬분들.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나 또 그렇게 많이 해주셨고 음악 공개될 때부터. 근데 또 이번에는 그게 좀 오래 가서 저희도 진짜 너무 깜짝 놀랐고 그래서 좀 더 이번 활동하는 데 많이 힘이 되는 것 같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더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글거려. 끓을라 그래. 소리 들으면 알아. 야, I'm happy. <laughs> 호미는 귀엽지.
남주 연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만능 예능은 남주인 것 같아요.
진짜.
남주가 연기도 하면 진짜 잘할 것 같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 재밌고. <laughs> 아이고야.
머리, 아, 이 머리카락으로. 아, 방금 보셨죠? 머리, 다른 손으로 가릴 수도 있는데 머리카락으로 얼굴을 가렸어요.
아, 근데 진짜 저는 숨겨진 그 예능은 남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자신감을 찾고 이렇게 빵 터졌으면 좋겠어요, 남주가.
감사합니다.
우리 막내도, 우리 막내도 진짜 웃겨요.
<laughs>
그리고 <laughs> 그리고 진짜 노력, 진짜 노력하고 춤도 잘 추고 보이스 너무 예뻐서
웃겨요. <laughs> 아니, 어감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음,
정말 앞으로 펼칠 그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되는 멤버입니다.
맞아요, 진짜.
네, 웃기대요.
<laughs> 일단 웃겨요. 그래서 좋아요.
일단 웃겨요.
왜 웃기기가 얼마나 힘든데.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야, 웃기기 세상에 제일 힘들어.
그게 제일 힘들어.
진짜. 그지?
하다못해 안부 문자도 한 번 못 해주나요? 속도 모르면서 두근두근 커진 내 맘은 자꾸 또 바보처럼 혼자서만 설레고 이젠 그저 그런 아는
전 일단 초롱 언니는 완전 no no no.
No no no.
아, 지금 아니야, 그럼?
네, 좀 많이
언니 근데 좀 지났어요.
아,
최고가 진짜 no no no였던 것 같아요.
No no no야. 맞아. 맞아.
정말 수많은 남성분들이.
제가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남주는 Hush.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근데 나 남준을 Love.
전 Hush 때 그 뱅, 그 짧은 그 머리 너무 예뻤어요.
아, 진짜요?
근데 지금 긴 머리, 남주가 긴 머리를 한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처음 됐죠?
근데 이번에 긴 머리 했는데 너무 예뻐서
그 요즘에 물이 확 올랐어요.
음, 얘가 나이를 먹더니 좀 예뻐진 것 같고.
그래서 성인이 되고 나서 뭔가 되게 뭔가 얼굴이 성숙해졌어요.
음, 음.
그러니까 표정이나 제스처나 이런 게 다.
그리고 음. 은지는 미스터 추.
나도
아,
나 은,
미스터츄.
미스터 추.
진짜 그, 그 단발머리
아, 맞아.
어쨌든 지금은 아니네요.
진짜.
네.
아, 나도 그래. 나도 너무
다 그래, 다 그래.
다 그래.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놔요.
은지 진짜 미스터 추 때 그 머리 뮤직비디오 때랑 너무 예뻤어.
아직 안, 안 나왔죠?
나 보면, 어, 나 지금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나
이랬는데 보면이 몰라요 이러면 안 되는 거지.
저는 뽀미 몰라요.
몰라요. 나도 몰라요.
뽀미 몰라요. <laughs> 데뷔 때 제일
근데
저 데뷔 때.
예뻤어.
진짜 이뻤어요, 뽀머니 몰라요 때.
뽀미 너 데뷔 때부터 예뻤어.
꼭 붙었었어. 안아줄래 오늘은 내
근데 보미는 뮤직비디오 보면은 약간 좀 한결 같아요.
아.
저희는 약간 이게 진짜 심하거든요.
맞아, 뽀머니 다 이뻐서.
보미는 되게 좀 한결 같아요.
아, 이거 슬프다.
아니, 좋은 거야.
언니 데뷔 때 예쁜 게 제일.
야, 너 뮤직비디오 예쁘게 남는 게 어디야. 평생 남는 건데.
보미는 약간 애기 같은 얼굴, 그 좀 동글동글해가지고 되게 귀여워가지고 몰라요 때 저희가 다 진짜 예쁘다고.
그래도 제일 괜찮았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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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네?
언니 데뷔 때 예쁜 게 제일 예쁜 거예요.
팬분들 찾아본단 말이에요.
제일 좋은 거예요, 언니. 언니 좋은 거예요.
그게 제일 힘들어요.
저는 보지 마세요.
진짜.
어, 어.
난 나은이 이걸.
음.
아, 맞아. 이걸 때.
언니 자꾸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요.
이걸.
아, 왜 나 진짜 예쁜데 나은이?
맞아.
왜? 만 꿈인가 꿈인가 하겠지만 내가 널 찍었어. 당분간
아니, 초롱 언니 지금 본인 그, 그, 아, 노노노라 그랬다고 지금 흑역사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초롱 언니 마이마이.
저런데 혹시.
쩌라냐 말고.
잠시만.
아, 왜냐면 저희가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쭉날쭉 할 때가
다 예뻐요.
맞아요.
있었거든요.
들쭉날쭉. 하영이 안 했어.
아니, 나은, 나은이는 근데 저희 멤, 센터기 때문에 다 예뻤죠.
네.
항상 예뻤던 것 같기도 하고.
항상, 나은이는 근데 항상 예뻤어요. 아, 하영이 누구?
아, 하영이 안 했어?
응.
없나 봐.
하영이는 하영이 노, 노노노 때
아, 하영이는
아, 맞아, 맞아.
에, 거짓말.
앞머리 자르고 나서
언니.
하영이 미스터추 때 잘랐어요.
무슨 소리 하나. 노노노 때 금발에 앞머리 없었는데.
헐.
너는 어때?
미스터즈 때.
두 번 더 보고 싶어. 두 번 세 번 보면 너를 더 안고 싶어.
저는 하영이 이걸.
저는 은지 언니 데뷔 전이요.
네.
잠깐만, 나갔다.
저 하영이 초등학교 때요.
전 보미 언니 마이마이 리믹스 때요.
<laughs>
뭐야, 뽀미 연습생 때.
아, 갑자기 과거만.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시끄럽죠?
네, 그렇습니다. 저 현재가 제일 예쁜 에이핑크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요.
다가가는 두 발 멀어지지만 조금 더 가까이 옆에 꼭 붙었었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난 널 부르고 싶어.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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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넌 항상 아, 지금 나냐 기다려볼래. 좀 더 바라볼래.
일단 몰라요.
일단 몰라요.
몰라요. No No No.
No No No.
하나 하나.
Love.
하나 Love. 네, 몰라요는 아무래도 데뷔곡이다 보니까 저희가 가장 애착이 가는 곡이고
음, 진짜 좋았어요. No No No로 좀 저희를 많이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던 것 같고
Love는 뭔가 저는 이번에 컨셉을 바꾸면서 살짝 바꾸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신경을 가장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좀
혼자가 아냐 no no no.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
그냥 저희가 조금씩 지금처럼 성장해 나가면서 음악도 조금씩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고 그냥 저희의 색깔을 조금씩 더 찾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 O V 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네, 앞으로 저 에이핑크 Love로 어, 열심히 활동할 계획이고요. Love로 이어서 이제 연말에도 좀 더 다양한 무대 보여드릴 예정이고 어, 내년에도 좀 더 좋은 곡으로 찾아뵐 계획이니까 앞으로 성장하는 에이핑크 모습 기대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없이 마주치는 사람들 속에서 점점 잊혀져 가겠죠. L O V E love. 그래도 가끔 그때 생각엔 여전히 웃음만 나죠. Yeah. 너와 나 너무 행복했던 그 순간 서로를 마주볼 때면 yeah. 너 하나 너만 나를 믿어준다면 세상 가장 힘이 됐던 그대가 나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L O V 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 O V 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나는 그때 L O V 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한참 지나버린 우리 얘기.